네, 반갑습니다. 김능구 이강윤의 여론조사 대해부 십이월 십삼일 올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금 여론조사가 이 돌고 돌아 박빙으로,
음.
맞습니까?
제목 좋네요.
<laughs> 돌고 돌아 박빙으로.
역시 여, 여의도 시조새다워.
예. 우리 이강윤 소장님께서 돌고 돌아 박빙을 좀 간단하게 좀 이 시청자들한테 소개해 주죠.
예, 제가 마침 이 그래프를 가져왔는데 제가 이제 십일 개월째 매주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이월 이십이일이 저희 첫 조사입니다. 그때 이재명 이십칠 점 이, 윤석열 십구 점 팔.
예. 예.
그러다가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가 삼월 사일인가 오일인가 목요일 오후 두 시 기자회견입니다. 그리고 바로 하루 뒤인 금요일 날 저희가 조-, 조-, 여론조사 했어요. 윤석열 삼십이 점 사, 이재명 이십사 점 일. 이날로부터 약 사 개월 넘게 윤석열이 계속 독주를 하다가 십일월 오일 국힘의 대선 후보로 확정되고 나서 이른바 컨벤션, 윤벤션 효과가 팍팍팍 일어나면서 최고 큰 차이로는 저희 건 아니고 타사, 타 기관 여론조사입니다만 약 십오, 육 퍼센트 포인트까지 차이가 났죠.
음. 예. 예. 음. 예.
그로부터 다시 일 개월 후 십이월 첫째 주 또는 십일월 넷째 주에 두 사람이 딱 붙습니다.
예.
그래서 돌고 돌아 박빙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저는 실질적으로는 지금 동일선상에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에 좀 더 기웁니다.
예. 음.
뭐 동일선이건 박빙이건 그건 전혀 불만 없는 표현이고요.
예.
대선이 오늘 기준으로 지금 팔십육 일 남았죠 아마.
예.
어, 앞으로 팔십 한 사, 오일간 지금부터 동일선상에서 출발하는 두 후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동일선상이긴 하지만 잠재적인 요소는 상당히 변화가 큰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아마 오늘 서로 얘기하면서 짚어질 것 같고요.
예.
돌고 돌아 박빙, 아주 섹시한 제목입니다.
예. 지난주 일 주차죠. 갤럽이 삼십육 대 삼십육 동률이다. 이렇게 발표가 났어요.
예.
엠비에스에서는 삼십팔, 삼십육. 그 뭐 이 퍼센트 차이지만 거의 붙은 거고요. 이 추이가 모든 조사에서 이 주차는 다 났던 것 같아요.
그, 네.
근데 오늘 케이에스오의 조사에서는 이 조금 차이가 났는데 역시 추이는 같은 거죠.
윤 후보가 사십이, 이재명 사십 점 육, 그러니까 오차범위 내에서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윤 후보가 앞선다고 돼 있는데요.
네. 네. 네.
이 정도면은 거의 동일선상으로 읽어주고 싶고요.
네.
지난주 엔비에스는 이재명이 이 퍼센트포인트 역시 오차범위 이내에 미세한 국면이지만 이기는 걸로 나왔죠.
네.
당일날 저희가 국민일보 창간기념 여론조사를 저희가 수행했는데 제가 지금 이 그래프로 말씀드렸던 것은 다 에이아르에스였고 국민일보는 전화 면접으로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엔비에스와 같은 방식이죠.
아, 오래간만에 전화 면접했네요.
아니요. 저희는 단발적으로 하는 건 주로 전화로 합니다.
케이에스와이가. 예.
그 티비에스하고 하는 것은 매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여건상 이제 에이아르에스를 한번 해보는 것이고요.
예.
그 당일날도 꽤 언론에 화제가 됐고 여러분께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참고로 짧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 퍼센트포인트 처음으로 이긴,
예.
양당 후보가 확정된 이후로 처음으로 오차범위 이내지만 이긴 걸로 나온 조사가 엔비에스 지난 주말 건데요. 같은 날 발표된 저희 케이에스오아이의 국민일보 창간조사에서는 오히려 오 점 육 퍼센트포인트 윤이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
아, 전화조사했어요.
네네.
특이하네요.
그런데 아마 그날 같은 날 공표가 됐어요.
예. 예.
한국 여론조사 히스토리에서 꽤 재미있는 연구 케이스 스터디 사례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선 여-, 여론조사를 객관적으로 규정하는 한 서너 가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가장 첫째, 조사 기간이 일치합니다.
예. 음.
저희는 이준석, 윤석열 후보 간, 음, 시위성 잠행 등등으로 나흘째 막 한참 안 좋다가 울산에서 회동을 한 게 금요일이었고 이날 밤에 폭탄주 마시면서 봉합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날 토요일날 부산에 가서 뭐 빨간 티셔츠 뭐 입고 이렇게 유세를 했죠.
네.
그리고 그 다음 월요일에 창당, 아, 선대위 출범식을 서울에서 합니다. 김용, 김종인 등등 다 왔고요. 그래서 바-, 단순한 봉업 플러스 알파의 효과를 누리고 있던 때입니다.
네.
육 일, 칠 일은 월요일, 화요일입니다. 엔비에스는 여기서 하루를 더 보태서 육 일, 칠 일, 팔 일, 월, 화, 수. 저희보다 조사 기간이 하루 더 깁니다. 아마 천 샘플을 채우는데 뭐 약간 모자랐을 거예요. 육 일이든 칠 일이든 또는 육, 칠, 팔 일이든 특별히 정치적 변화는 없었습니다. 객관적 상황 같았고. 두 번째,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르에스가 아니라 저 사람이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는 전화 면접 방식이었다. 세 번째, 선관위에서 돈 주고 전화번호를 사와서 풀을 만드는 안심번호 방식이었다. 네 번째, 전체 샘플의 크기가 똑같이 천 샘플이었다.
요즘 뭐 선샘플인 데가 대부분이니까 설령 네 번째 종, 부분은 뺀다 하더라도 앞에 세 가지가 일치하는 것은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예.
자, 그러면 발주사와 발주 기-, 의뢰, 의뢰사와 발주기관만 다른데 엔비에스는 자체 조사하는 거예요. 여론조사 끼고 하는 게 아니, 언론사 끼고 하는 게 아니니까.
네.
그러면 국민들께서는 물으실 거예요. 야, 그 누, 어느 기관에서 조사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를테면 뭐 피엔알 이런 데는 보니까 데일리안 의뢰를 받아서 하던데 거긴 맨날 윤석열이 크게 이기던데, 어제 일요일 날 나온 것도 보면은 피엔알이 피엔알에서 윤석열 후보가 십일 퍼센트 포인트 차인가로 두 자릿수로 아무튼 앞섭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는데요. 전화 설문 방식에 지금 똑같은 조건에서 이렇게 할 때는 케이에스오아이가 수행하거나 엔비에스의 아마 케이스탯이었을 텐데 엔비에스 참가자 중 하나가 하거나 실은 조사 기관이 어딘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화 면접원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그 개인 사업자라고 하나요?
음. 음.
이쪽 일도 하고 시간이 맞으면 게, 갤럽 일도 했다가 엔비에스 일도 하고 코리아 리서치도 하고 저희 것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음.
전화 면접원까지 고정 상시 채용 직원으로 두지는 않습니다. 즉 질문지가 마련이 되면 그분들에게 주어서 한 곳에 모이게 해서 전화를 돌려서 이제 조사를 하는 거죠. 그런데 다자 대결에서 누구를 찍을 것인가 하는 것은 문제지가 똑같습니다. 다를 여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엔비에스와 케이에스오아이가 같은 날 발표했던 자리에서 하나는 윤이 이기고 하나는 이 후보가 이기는 걸로 나온 것은 순위가 뒤바뀐 거 아니냐라고 국민들께서는 생각하실 텐데 이건 저도 문제 삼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좀 들여다봤더니 윤 후보가 이겼던 저희 조사에서는 응답자 중에 자신을 보수 성향의 응답 시민이라고 밝힌 사람의 비율이 삼 퍼센트 포인트가량 높았습니다.
네.
많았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 퍼센트 포인트 이기는 것으로 나온 엔비에스에서는 상대적으로 자신을 진보라고 밝히는 사람들의 비율이 저희 조사보다 많았습니다.
네.
네, 그 거기서 말고는 차이를 찾기가 대단히 힘들었다는 것. 그래서 앞으로도 팔십여일 동안 여론조사를 많이 보시고 투표일이 가까워질수록 정말 누가 이기는 거야, 흐름 이것 때문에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그럴 텐데 여론조사를 보실 때는 응답자들의 정치 성향의 비율 이거를 꼭 봐주십사 하는 겁니다.
예, 그 조사에서 좀 한 가지만 더 이렇게 들어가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냐면 이제 그 연령대별, 이게 이번 대선은 이십, 삼십 대 표심이 어디로 가느냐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예. 네.
그 중에서 특히 이십 대들, 예, 이십 대들의 표심이 어디로 가는가, 이 부분하고, 두 번째는 이제 중도표가 어디로 가느냐, 그리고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자영업자층은 이 어디로 가느냐.
예. 네. 자영업자. 예.
이 지역은 서울 지역의 지지가 이 지금 진보정당이 민주당이 한 번도 진 적이 없다가 지난 서울시장 재보선에서 졌죠.
예. 그렇죠. 요번에 지금 예.
예, 그래서 서울 지역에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요걸 한번 좀 살펴보도록.
제가 일목요연하게 우선 말씀하신 네 가지를 숫자로 좀 밝혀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네. 우리가 흔히 이공삼공을 함께 통으로 묶어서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타사에서도 비슷한 경향이 나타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은 합니다만 앞으로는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지지 성향이 좀 달라진다. 그래서 따로 떼놓고 통계나 이런 것들을 봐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십 대에서는 저희는 윤석열이 이재명의 오차 밖으로 앞섰습니다. 삼십 대는 정반대입니다. 이재명이 윤석열을 앞섭니다. 역시 오차 범위 밖에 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좀 더 넘습니다. 그러니까 격차는 거의 대동소이하게 이십 대에서는 윤, 삼십 대는 이. 다음 서울은 이재명 삼십칠, 윤석열 사십일입니다.
음,
사 퍼센트 포인트 차이는 오차범위 이내임은 물론이려니와 그보다 제가 더 주목하는 것은 삼 주 전에는 두, 물론 그때도 윤석열이 앞섰는데 그때는 두 사람의 차이가 팔 퍼센트 포인트 오차범위 밖이었어요. 그런데 삼 주 후인 오늘 공표된 조사에서는 사 퍼센트 포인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음. 줄어들었다. 음,
이렇게 지역을 샘플로 할 때는 표본 크기가 좀 작아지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좀 더 커질 수 있고 숫자를 조심스럽게 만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물론 서울은 표본이 이백 개가 훨씬 넘으니까 한 이백오십, 육십 개가 되니까 그런 우려는 별로 없습니다.
음,
뭐 강원 제주라거나 호남, 충청 이런 것을 다룰 때는 좀 위험하다는 얘기고요. 자, 서울이 그동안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가 여유 있게 이겨왔고 심지어 저희 조사에서는 가장 크게 차이가 나게 이겼을 때는 십구 퍼센트 포인트나 됐습니다. 이건 거의 게임이 안 되는 숫자죠. 음. 그리고 자, 역산에서 오늘이 십이월 십삼일인데 오늘로부터 넉 달 동안 한 번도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에게 오차범위 이내로 다가선 적이 없습니다. 다 오차범위 밖으로 지고 있다가 삼 주 전에 오차범위 살짝 넘는 팔 퍼센트 포인트로 좁히더니 삼 주 후인 이번에는 드디어 오차범위 이내로 들어왔어요.
음,
서울에서. 그래서 서울에서 상당한 지지율 변화가 오고 있다.
음.
넉 달 동안 견고하게 유지되던 윤석열의 강한 지지세는 조금 하강 국면이고 이재명이 빠르게 회복 내지는 치고 올라오고 있다.
다음 중도 윤석열 사십오, 이재명 삼십구, 역시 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입니다. 오차범위 이내에 들어왔지만 오차범위 상단에 걸쳐 있어서 서울보다는 덜 드라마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도 지역에서도 역시 그동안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두 달 넘게, 약 두 달 두 주일 동안, 그러니까 십 주쯤 되겠죠. 십 주간 계속해서 이겨왔습니다. 그 차이도 두 자릿수 유지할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육 퍼센트 포인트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걸로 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 현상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반증받을 수 있겠고요. 다음, 지지정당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에서 한번 좀 들여다보았습니다. 이것은 정권 교체냐 정권 재창출이냐 요 항목에서 주목을 했는데요. 지, 나는 지지정당이 따로 없다. 그러니까 중도 내지는 정치적 무관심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사람들 중에서 차기 대선은 정권을 교체해야 한다 사십 퍼센트, 정권 연장하는 게 어떻겠느냐, 나는 그게 좋겠다 이십일 퍼센트, 거의 두 배 차이입니다. 그리고 중도층에서는 정권을 교체해야겠다 오십삼 퍼센트, 현 집권 여당이 계속 한 번 더 정권을 잡아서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좋겠다 삼십오 퍼센트, 둘의 차이는 십팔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예.
그, 그런데 전체 국민을 상대로 했을 때는 정권 교체하자 사십구 점 육, 재창출해야 된다, 된다 삼십구 점 오. 그래서 격차가 지난주에 비해서 사, 많이 줄어가지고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나 줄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국민을 상대로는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 정도인데 중도층만 떼놓고 보면 교체와 유지의 차이가 십팔 퍼센트 포인트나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하나만 더 불러드리고 김능구 대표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권을 유지하자. 정권 재창출이 전반적으로 아직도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강하지만 정권을 유지해야겠다고 하는 쪽이 정권 교체보다 높은 연령대나 지역을 살펴봤습니다. 예상하시다시피 사십 대에서는 정권 유지가 정권 교체를 큰 차이로 앞섭니다. 호남에서 역시 그러합니다. 그리고 김능구 대표가 주목해서 보는 직업별 분류에서의 자영업층에서는 정권 교체 심리가 높습니다. 다만 우리가 직업별 분류를 할 때 뭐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이렇게 쭉 나누는데요. 거기서 화이트 칼라만이 정권을 유지하자, 정권 재창출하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전, 종합적으로 보자면 다들 전 연령, 전 지역별로 정권 교체 심리가 높지만 정권을 유지하자가 높게 나오는 곳은 사십 대 호남 그리고 화이트 칼라층입니다. 화이트 칼라층에서는 오차범위 이내에서 정권 재창출 심리가 좀 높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여론조사 그 지수를 쭉 이야기를 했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이십 대 그리고 서울, 자영업, 중도층 이 부분들에서 다 이재명 후보가 어느 정도 그 격차를 좁히고 있다 하는 것이 다 지적이 됐습니다.
네.
그 참고로 지지정당 충성도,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 이 이재명 후보의 지지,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후보의 지지는 여타 조사에도 보면은 지금 드디어 팔십 대 후반으로 지금 예, 흔히 말해서 로얄티 충성도가 가고 있으니까 예, 이 지금 선거가 이제 거의 지금 막바지 왔다.
매우 탄탄해지는 거죠.
그래서 지지자들은 결집이 거의 다 끝난 거 아니냐. 그랬을 때 다시 새로이 중도층을 갖다가 그 보게 될 것 같고요. 이게서 중도층도 좀 변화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네.
그런데 가장 변화가 없는 게 제가 볼 때는 이 정권 교체 이 지수를 따지는 차기 대선 성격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십 퍼센트 차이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갔다가 지금 이 케이에스오의 조사에 의하면은 이 주차 조사에 십 퍼센트 정도 그 왔잖아요.
네.
다른 조사에는 아직까지 십오 퍼센트 되는데도 제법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이 추이가 어떻게 될 것이냐.
예.
이게 상당히, 예.
앞으로 유일하게 남은 가장 첫 번째 요소일 것 같아요, 이게.
그럼요. 예, 예.
기본적으로는 윤석열이나 이재명이나 이 구도로부터 벗어나긴 힘듭니다.
예. 그럼 과연 지금 윤석열 캠프에서는 이야기하는 게 정권 교체를 위한 부분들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넘는 데도 있고 이런데 그게 왜 이 윤석열 지지로 안 오는가?
네. 윤석열 지지율로?
예. 윤석열 뭐 지금 봐서 알지만 이케아 사십이잖아요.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예. 그러니까 정권교체 심리자, 희망자 중에 약 십 내지 팔 퍼센트 포인트 정도를 흡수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리고 윤석열도 나름대로 박스권 상단에 겨-, 갇혀 있어요. 사십이 내지는 사십사 정도.
네. 그래서 지금 그 이강윤 소장께서 이 정권 교체와 재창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읽어줬잖아요. 이게 하나 이렇게 연령별, 지역별 했는데 어쨌든 이 정권 재창출이 우세한 것은 기존에 우리가 이재명 후보하고 윤석열 지지도에 볼 때와는 달리 정권 재창출이 정권 교체보다 우세한 거는 좀 몇 표준이 없어요.
네. 예. 네.
보도 변인이.
예.
그죠? 그러면 이게 이 호남 빼놓고는 전 지역에서 지금 정권 교체가 다 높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예.
지역별로는 호남 빼고 사십 대 빼고, 네.
연령별로는 사십 대 빼고는 다 높아요. 좀 이게. 어, 그래서 직업도 화이트 칼라 빼놓고는 또 다, 네.
직업으로는 빼고는 단데 화이트 칼라가 화이트 칼라 내에서도 정권 유, 재창출하자는 게 교체보다 조금 높아요. 오차범위 이내에서.
조금 높아요. 그렇죠. 그 삼 퍼센트가 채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무시해도 돼요.
그리고 중도층이 아까 중요하다 그랬는데 중도층에서는 거의 뭐 한 십칠 퍼센트?
예. 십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 납니다. 정권 교체가 오십삼, 유지하자가 삼십오.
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죠.
예, 그래서 정권 교체의 민심은 끝까지 갈 것 같아.
네.
아, 대선까지.
얼마나 줄어드느냐가 문제지 정권 교체 심리가 확 꺼져버리고 정권 유지하자는 게 이길 가능성은 저는 높지 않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후보대로 이 차별화를, 이 이재명의 민주당은 다르다.
고민. 그렇죠. 갈수록 차별화의 강도와 폭과 속도도 빨라질 것이고 지금은 정책적인 것으로 차별화를 시작했잖아요.
예. 예.
이를테면 마스크 한 장 가지고 방역해왔던 거 아니냐 뭐 이런 거.
음.
그다음에 세금, 부동산.
아니, 국민들이 했고 정부는 마스크 한 장 준 적도 없지 않나.
아, 맞아, 맞아. 준 적도 없다 그래, 참.
아, 그 센 말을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아, 그거 진짜 아픈 말이거든요. 문 대통령이 가장 힘주어 자랑, 자부심을 느끼고 강조한 게 K 방역인데,
K방역이 마스크 아닙니까? 마스크. 예.
더군다나 호주 가 있는데 꽤 아팠을 거야.
음. 네.
아무튼 정책으로 시작했는데 앞으로는 정책 이외의 분야, 주로 사람으로 틀 수도 있겠죠.
네.
글이 번지지 말라는 보장이 없어요.
아이고, 갈 수밖에 없죠.
네.
본인은 윤석열도 아니지만 문재인도 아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송영길 후보가 여러 가지 설화를 많이 일으켰지만, 아니, 송영 대표가.
네.
근데 그 중에서 어쨌든 간에 뭔가 좀 의미심장한 말은 이 이재명 당선도 정권 교체다.
네.
약간 조금 의미심장한 말이었어요. 이게 햇말 중에서는.
예.
그래서 이천십이 년 그 대선 때 이명박에서 박근혜 될 때, 그때도 정권 교체가 높았죠.
그때 그 심리가 강했죠.
그때도.
많았죠. 그때는 박근혜가, 박근혜가 되는 게 이명박으로부터의 정권 교체라고 생각한 사람이 지금, 죄송해요, 말 끊어서.
끝까지 높았어요. 예. 음.
지금 저희가 그 항목을 안 그래도 물어봤어요. 최근은 아니고 시월 초에 물어봤는데 이재명이 집권을 하면은 이게 정권 교체입니까?
예. 음.
연장입니까?
음, 음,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정권 교체다라고 답한 사람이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음.
정권 연장이다라고 재창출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육십칠 점 오 퍼센트인가 그랬어요.
음. 이거 좀 삼십 퍼센트 가까이나 있는 거죠.
그렇죠. 이십팔 퍼센트, 적어도 이십팔 퍼센트의 사람은 이재명의 집권을 문재인 정권의 계승이거나 민주당의 재집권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새로운 개혁 정부다라고 생각한다는 반증이죠.
음. 음. 그래서 각 캠프가, 예.
근데 제 기억에 거기까지만. 이명박 당시 이명박 대통령일 때 박근혜 후보가 됐을 때 그걸 정권 교체로 받아들인다는 상가, 사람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인가 그랬어요.
예. 그래서 지금 각 캠프에서는 금방 아까 이야기했지만 다른 것들, 다른 조사, 지지도 조사에서 각종 변인들은 좁혀져 가는 그거였고, 그 중에서 우리가 그 이십 대, 특히 이십 대 남성에 대한 그 지지율 변동인데 이 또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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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남.
예, 이대남도 움직이고 있어요. 예, 움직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남은 건 중도층 아니냐.
예.
근데 중도층의 어떤 그 표심을 보기에 바로 이 정권 교체냐 재창출이냐. 이 부분에서 보면은 중도층이 확연하게 이 정권 교체를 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각 캠프에서는 이게 지금 전력을 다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윤 캠프 같은 경우는 김한길 민주당 전 대표를 새시대 비전위원회다. 이래가지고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국민의힘에는 차마 찝찝하거나 쪽팔려서 말 못하겠는데 왠지 민주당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있긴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그거를 윤석열 후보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탈진보라고 그랬어요.
네.
거기까지도 아울러야 자기가 포용을 해야 큰 정치가 되고 진정한 집권이 된다고 그랬거든.
근데 진보가 이렇게 이 흔들린 거는 제가 볼 때는 그 이른바 조국 사태 영향이 크다.
예.
그래서 조국의 강을 갖다가 문재인과 캠프가 건널 수 있는가 부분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강을 건넌다는 표현이 뭔 말입니까? 버, 버리고 가고 잊어버리고 가고 끊는다 이 소리입니까?
극복한다는 거죠. 이게 네.
쉽게 말하면?
이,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했잖아요.
예.
그 조국 장관의 어떤 이 흔히 말하는 아빠 찬스가 있었던 거 하고, 그 다음 윤석열 검찰이 그때 정말 과도하게 말도 안 되게 그런 그 사람 죽이기식 탈탈 털기식 그, 그 한 거하고는 구분해야 된다.
음. 음. 예. 모기 잡는데 소 잡는 칼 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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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명확히 잘못한 거고,
그러니까 검찰권 남용은 남용대로 비판을 하고 조국에게도 흠집이 있었다.
하되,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인정하고 사과해야 된다.
그렇지.
이런 입장인데, 지금,
예. 그게 지금 강을 건넌다 이 소리지요.
근데 이재명 캠프에는 조국파가 많아요.
예. 많아요.
그죠? 예, 김남국 의원이라든지 최일선에서 그 했던 김종민 의원이, 김용민 의원이라든지 이랬는데 그, 그런 그 친구 중에서 제가 김성훈 의원이라고 있어요.
그렇지. 예, 예. 네.
이 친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이렇게 하더라고. 예, 그 지금 청와대 같이 있었어요. 청와대.
아, 그래.
<laughs>
조, 조민정 수석이랑 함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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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승원 씨랑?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자기들은 지금도 조국 장관의 말을 믿는다.
음흠. 예.
결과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말로 대답을 대신하더라고요. 예.
조국의 강을 건너면 이재명에게 선거 득표 전략에서 도움이 된다고 보십니까?
어떤 면에서 지금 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저는 조국 지지하는 사람이 어디, 어디 가겠어요?
네. 음흠. 건너든 안 건너든 지지는 한다 이거지.
그죠? 그 사람들은.
그러면 기왕이면 조국을 건너버리면 조국 문제 때문에 조금 뭐, 머뭇머뭇 하던 사람들에게도 손을 내밀 수 있다.
예. 그렇죠.
한 가지만, 예.
저는, 저는 그 사람들이 바로 현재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차이 나는 정권 교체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그 사람들이, 그 민심이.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윤석열 지지로 가지도 쉽, 쉽지 않을 겁니다.
못 가.
예. 그 부분에서 자기들은 십 내지 십오에서 이겨서 일정 부분만 더 땡기면은 자기 지지율이 아까 말한 사십 퍼센트 초반 박스권을 넘어설 수 있다는데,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입니까? 얼마나 깐깐하고 까다로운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조국 문제 때문에 좀 갈라진 건 사실이잖아요. 그 뒤로 뭐 감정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사실관계든 뭐가 잘 봉합이 안 되고 한 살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이재명이 그 물꼬를 일부 터주면, 사과라는 형식으로 터주면 다시 이재명을 지지하는 식으로 해서 민주진영으로 합류할 수 있겠다. 이게 한 십 퍼센트 포인트가량 된다 이 말입니까?
십 퍼센트까지는 안 가죠. 그게 제 십 퍼센트 안 가고 제가 오 퍼센트는 된다 보는 거예요.
그렇지. 전체 유권자 보면 십 퍼센트는 안 되고. 오케이.